일곱 살 아이도 경찰 조사를 받을 수 있을까요? 열 살 먹은 아이는 어떨까요? 열네 살 된 중학생 소년이라면 경찰 조사를 받고 형사처벌을 받게 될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법무법인 법승의 형사법 전문 변호사 이승우입니다. 소년범죄 사건과 관련해서 고민이 있는 분이라면 이 내용에 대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만 십사 세가 될 때 해당되는 형사사건의 처벌이 가능하도록 형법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결국 십 세 미만의 일곱 살 소년의 경우에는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또는 보호처분의 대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경찰 조사를 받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대구에서 있었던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곱 살 먹은 소년이 엄마가 가방에 넣어놓은 차 열쇠를 꺼내서 차를 시동을 켜고 시내로 나가서 십 분 동안 육 차선 대로를 운행하다 접촉사고를 낸 사건이 있었습니다. 경찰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서 일단 조사를 했고 그 후에 경찰은 어떤 처분을 했을까요? 내사 종결이라는 처분을 했습니다. 내사 종결이라는 처분은 사건 자체를 더 이상 조사하여서 진행할 수 없다라는 종국 처리를 말합니다. 소년 보호 사건으로도 처리되지 않도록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별도로 민사상의 합의나 절차들은 진행이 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친구가 이런 행동을 했을지에 대해서는 평소에 엄마 아빠가 하는 것을 유심히 지켜보고 자신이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아마 요즘과 같이 레이싱 경기 게임들이나 또는 컴퓨터 게임이 다양하게 발전한 시점을 고려한다면 더더군다나 이런 충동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경찰 조사를 받게 되면 부모가 미성년 자녀를 위해서 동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경찰은 이와 같은 미성년자를 위한 보호자 동석에 대한 고지를 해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에 대해서 미성년 자녀가 스스로 원하지 않아서 보호자를 부르지 않았다 라고 하는 설명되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성년 자녀는 당연히 자신이 경찰서에 입건됐다는 사실을 숨기고 싶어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보호자가 없는 상태에서 미성년 자녀가 자신의 잘못도 아닌 또는 친구의 잘못을 스스로 뒤집어 쓰는 결과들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보호자가 모르는 상태로 사건이 종결되는 것은 앞으로 더 많은 문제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경찰 담당하시는 분이라면 아이의 의사를 고려하여 부모에게 연락하지 않았다와 같은 핑계를 대는 일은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십사 세가 된 중학생 자녀가 형사사건을 일으켜서 조사를 받게 됐다면 그것은 정식으로 형사사건으로 입건된 것으로 보아야 됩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경찰 조사를 마치고 경찰 단계에서 어떠한 처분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현행 형사소송법 규정에 따라서 경찰은 검찰청으로 사건을 송치해야 되고 검사가 사건에 대한 결론을 검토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 사건의 경중을 고려해서 검사는 소년부 송치, 그러니까 소년보호 사건으로 보낼 것인지 소년 형사 사건으로 보낼 것인지, 또는 아예 더 이상의 처벌을 하지 않고 선처를 하여 기소유예 처분을 할 것인지, 아니면 범죄 혐의가 없다라고 판단하여 불기소 처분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만 십사 세가 넘어서 발생된 행위에 대해서는 그 소년의 직접적인 형사 책임을 묻는 형태로 사건이 진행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건과 관련하여서 부모님들 입장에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범행의 동기와 패턴에 대해서 부모님 스스로 대략 짐작하거나 또는 알고 있는 상식 수준에서 평가하려고 하지 마시고 최소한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셔도 좋으니 소년 사건과 관련돼서 전문성이 있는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까지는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재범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남게 되는 소년 사건의 특수성을 고려할 때 사건의 초기 또는 사건을 처음 부모가 인지하게 되었을 때 동기와 패턴을 검토하고 향후 발생될 수 있는 추가 범행을 차단하는 것이 매우 바람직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 이것을 어떻게 중단시킬 것이냐, 힘으로 누를 것이냐, 그것은 답이 안 되고요. 초기에 검토해서 동기를 도려내고 또 패턴을 연구해서 그 패턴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환경을 조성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변화는 반드시 부모님으로부터 시작돼야 됩니다. 어린아이는 아직 십사 세가 되었지만 주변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주변 환경은 부모가 변화시켜야 되고 그 부모의 인식에 따라서 아이의 동기와 패턴, 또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환경이 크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변화를 도모하기 위해서 함께 진행될 땐 여러 노력들이 피해자에 대한 합의 또는 피해자의 용서와 결합되었을 때 비로소 소년 사건은 한때 있었던 지나간 어려움으로 귀착될 것이고, 그런 정리 절차를 거치지 않고 사건이 마무리된다면 제 아무리 기소유예 처분을 받고 불기소 처분을 받았다 하더라도 이제 그것은 새로운 게이트를 열었을 뿐입니다. 소년 비행과 범행을 고통과 또는 분노의 대상으로 삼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가족 구성원들이 알 수 없었던 여러 가지 가족 내부의 문제, 아이의 문제가 표면화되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인내심과 의지를 갖고 해결해 나가려고 생각하시면 그 문제가 앞으로 여러 가지 행복을 가정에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